그때여 흥부 마누라가 8월 추석은 당하고 먹을 것이 없어 어린 자식들을 다리고 가난 타령으로 난디. 가난이야 가난이야 원수냐는 가난이야. 복이라는 것은 어찌하면은 잘 타는 또 칠성님이 복마련 알려시는가. 삼신제왕님이 집자리여 떨어질 적은 공과 수부 글점지 하느냐. 몹쓸려는 팔자로다. 인연을 신세는 너희하여 이 지경이 웬일이란 말이냐. 밥을 흐리고 앉아서 설리 운다. 흥부가 들어오면 여보 마누라 그리 울지만 말고 저 지붕 위에는 박을 따라 박속은 끓여 먹고 바가지는 부잣집에 팔아다가 어린 자식들을 살리면 될 것이 아니요. 흥부가 박 세 통을 따다 놓고 우선 먼저 한 통을 타는디 시리랑 실강 담가주소 해야루 담가주소. 이 박을 다 거들랑만 아무것도 나오지를 말고 밥 한 통만 나오너라.
평생을 보안이로구나. 해여루 당그여라 톱질이야. 여보게 마누라 톱소리를 어서 마소. 톱소리를 내가 맞자고 한들 배가 고파서 못 맞고소. 배가 정 거푸가 하들량은 허리띠를 졸라를 맸소. 해야루 당거주소. 시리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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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사톡해. 딱 쪼개느니 박속은 행 무복자는 계란이도 유골이라더니 박속은 어느 도적놈이 다 가져가고 난데없는 웬 조상끼를 갖다 놨네요. 흥보 마누라가 여보 영감 한번 열어나 봅시다. 글씨 이걸 열어봐서 좋은 것이 나오면은 좋지만은 거 굳은 것이 나오면은 어떡하나. 하여튼 한번 열어나 봅시다. 흥보가 자기 마누라 말을 듣고 한 귀를 가만히 열고 보니 쌀이 하나 수부! 또 한 귀를 열고 보니 돈이 하나 가득. 흥보가 좋아라고 돈과 쌀을 한번 비어 떨어내는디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가 좋아라고 개뚜짝을 떨어 끝나면 떨어 수부 톡톡 털고 도로 수다 도로 보면 도로 하나 가득하고 도로 수다 도로 보면 돈과 쌀이 도로가 도로 수다 도로 보면 도로 하나 가득하고 도로 수다 도로 보면 도로 하나 가득. 아이고 좋아 죽겠다. 1년 360일을 그저 거야 흥부여.
나오노라. 어찌 많이 나왔던지 흥부가 좋아라고 여보 마누라 돈과 쌀을 이렇게 놓고 보니 밥을 안 먹어도 배가 저절로 부르어 그려. 우리 춤이나 한번 춰봅시다. 나는 춤을 출 줄 알아야지요. 아, 부릴 때 춤이라도 한번 춰봅시다. 흥부가 좋아라고 돈 한 개를 들고 논한디. 얼씨구나 절씨구 얼씨구나 절씨구 돈 봐라 돈 봐. 잘난 사람도 못난 돈, 못난 사람도 잘난 돈. 맹산군의 술래 바구처럼 둥글둥글 생긴 돈. 생살직원을 가진 돈, 부귀공명이 붙은 돈. 이놈의 돈아 아나 돈아 어디 갔다 이제 오느냐. 얼씨구나 절씨구. 불쌍하고 가련한 사람들 박응보를 찾아오소. 나 또 오늘부터 김에 널 줄란다. 얼씨구나 절씨구 얼씨구 좋구나 지화자 좋네. 얼씨구 절씨구야.